오, 뭐야 뭐야 뭐야.
레이저 그리고 공격 저 마울러 저거 안 된다.
잡았고.
저거 뚝배기 뚫는 걸로.
나이스. 넘어뜨려버림. 개 상남자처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뭐야, 안 죽었는데 아직?
아직 안 죽었어요.
잡아 잡아.
잡았다.
오케이, 찢어버림.
잡았어.
모든 곳이 어두워지면 황제 폐하를 기억하라. 오케이. 황제 폐하 만세!
네.
오케이. 기도문도 있던데. 억압의 영으로부터 주여 우리를 자유케 하소서.
기도문도.
천둥번개와 폭풍으로부터 황제 폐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역병과 전쟁의 유혹으로부터 황제 폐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크라켄의 재앙으로부터 황제 폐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딱 하려니까 또 그만.
뭐야, 이거 세 명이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세 명이서 하는 건데 또 중간에 봇이 좀 끼어들었다가 사람 채워지면 채워지는 대로 하는 거 그런 거예요.
네. 아, 그럼 이제 친업진도 할 수 있겠네.
뭐 가능하죠.
아하, 아하. 오, 좋아요. 뭐 조식 개쎄 보인다. 같은 팀.
음흠.
오케이. 렉도 안 걸리고. 오, 나쁘지 않은데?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 좋아요.
아, 이게 시적화가 돼가지고 글쎄, 쟤 왜 안 움직이니?
드라에코 뭐 격리 구역 진입하기.
쟤 안 움직이는데?
이거 팀보 강제로 켜있는 거죠, 그러면?
아니, 팀보는 안 켜져 있어요.
아, 그래요? 켜놓고 하고 싶다. 옵션, 오디오,
꺼놓고 해도 되긴 한데.
마이크 설정, 음성 활성화. 좋아요. 오케이. 황제 폐하를 위하여. Oh shit. 딱히 막 표시는 안 뜨나봐요. 음성 켰다고 표시는 안 뜨는데.
아니, 예, 표시는 안 뜨는데
네. 막 두 번 들리시진 않죠?
두 번 들리긴 해요. 그래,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거 대부분은 외국인이라 가지고
네. 어이, Hey, hey, come on.
그래요? 괜찮나?
오케이, 수류탄 한번 던져주고. 나이스. 뭐야, 폭발을 안 하는데?
예, 오그리 수류탄은 안에서 터지거든. 그 뭐야, 몸속에서 터지기 때문에.
아, 정 내부에서.
예.
오케이. 아주 그냥 뚝배기를 그냥 뚝배기 어디서 총질하고 있어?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나이스. 좋아요. 뚝배기. 아, 2단 새끼들 아주 그냥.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아니, 이 새끼가 뒤에서 총을 쏜다고?
이쪽.
나 방패 그런 거 없네? 나와, 이 친구야.
방패는 랩이 지나야 거기서 팔아요.
네.
바로 파는 거 아니고.
오케이. 자, 뚝배기 날려주고. 나이스.
이쪽 아래쪽으로 간 건데 좀.
아래쪽이에요?
야, 폭탄병, 폭탄병, 폭탄병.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아, 아니, 아니.
나와, 이 새끼야. 어? 뭐야? 오. 아, 각 캐릭터별로 또 음성을 하는구나.
네, 있어요. 각 캐릭터별로 다르고, 또 잠깐만.
개재밌다. 저 스태미너 후달림, 스태미너 후달림!
잠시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잡았음.
잡았다.
No look 대가리샷. 뭐, 어딨어?
어허. 아, 보스다.
보스, 오케이.
보스 나온 거다. 아씨, 여기서?
자, 가서 패는 중. 너글 야수.
최대한 일단은 근접전은 하지 마시고.
네. 오케이.
예.
Reloading. 어어어, 나 강인함 깨졌음.
아이고. 우리,
뒤통수가 약점인 것 같은데, 저거?
예, 노란색, 노란색.
오케이.
노란색 저거 좋아요.
오케이, 어그로 중. 자, 어그로 중.
아, 나 이 끝인데, 이제.
<laughs> 오케이, 노란색 패는 중, 노란색 패는 중. 약점 때리는 중, 고름 때리는 중.
오케이.
고름 짜줄게, 이 새끼 아주 그냥. 오케이, 고름 짜버림. 나이스, 좋아. 끊임없이 몰려온다. 나이스. 2단 새끼를 그냥, 뚝배기를 그냥, 이 새끼가 따세. 나이스. 오, 좋아요. 오, 타격감 좋대.
여기 힐 있어요, 힐.
미쳤나봐.
힐.
네. 뭐야, 이 쇠파이프는. 오케이.
내려가기 전에 힐 한번 하고 와요.
오케이. 빨리 더 좋은 무기 쓰고 싶다.
오그리는 유탄 발사기랑 방패 같은 거, 그거랑 무슨 기관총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쓸 수 있어요.
네. 오케이. 뭐죠, 저거? 싸워도 되나, 지금?
뭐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되고요.
따세이? 오, 쉣. 우리 팀 어디 갔어?
밑에, 밑에 1층에.
이쪽인가 보다.
뭐야? 컷. 자, 좋아요. 가는중. 장전. Reloading. 자, 얘 딱 와리가리 쳐주고. 자, 뚝배기. 좋아요. 뭐야? 누가 트롤링 하는 거야, 지금? 누가 통 건드렸어? 오, 애들 몰려옴.
와, 온다.
오케이. 제가 다 뚝배기 날려버림. 그냥 싹, 싹, 싹. 좋아요.
뒤에도 와요, 뒤에도. 뒤에도 아까시 와요.
뒤에. 오케이.
아, 이 끝났어, 끝났어. 처리했어.
끝나버림. 그 슬라이딩 어떻게 함?
뛰면서 앉으면 돼.
네.
뛰면서 앉아.
아, C 버튼.
뛰면서 앉아.
스태미너 있어야 되네. 오케이.
예.
애들 올라오는데?
컨트롤 버튼이니까.
오케이. 그 뚝배기. 뒤는 제가 패는 중. 좋아. 아주 뚝배기를 그냥.
Trapper, trapper, trapper.
Trapper가 뭐예요?
아, 저 그물 같은 걸 쏘는데 사람을 잡아가지고 무력화시켜요.
컷. 네. 아, 어그로.
어그로 비슷하다 보면 되죠. 그러니까 그래, 레포데로 따지면은 그 smoker.
CC기 거는 거네. 그 기절 거는 거랑 비슷한 거네. 오케이. 입간양호. 아, 컨트롤 버튼이구나. 오케이.
네, 컨트롤 버튼. 예, 치료사 여기 있어요.
오케이.
아니,
뭐야? 이 새끼가? 뭐야? 뭐야, 이 호비 새끼들은. 호호. 그냥 가도 될 듯.
내려가죠. 애들 간 다 내려가 뿐네.
네.
쟤들이
저희 팀 다 뒤질 수도. Reloading. 뭐야, 얘는. 뭐야, 뭐 세게 맞았어. 이 새끼가 푹. 뭐야? 아니, 총으로 깔짝대는 거 뭐야? 정신 차려. 뚝배기 그냥 따세. 따세 따세 따세. 어딜 일어나 이 새끼야. 좋아요. 오, 뭐 다 찢어버렸네? 온다. 따세 따세. 오, 좋아. 황제 폐하가 네 죽음을 원하신다. 죽어 이 새끼야. 이단 새끼들아. 따세. 뭐야, 누구야? 누가 불 지르는 거야 지금?
아, 저 적군.
아, 적군. 오케이.
어.
수류탄 던지는 놈이 있거든요? 그 놈은 총으로 조져야 돼.
으흠.
멀리서 안 오거든. 가까이로.
그럼 내가 좀 가까이 오는 애들 좀 처리 좀 해주면 되겠다. Nice.
아, 그거는 저도 포함이긴 한데. 그러니까 오그리는 tanking 쪽이고 나는 근딜 쪽이지.
오케이. Nice. 뚝배기. 또 어딨어 애들. 따세 이 새끼가
진짜 수류탄.
빡 빡. 어.
아,
자, 다 굴러가는 중.
네.
자, 우리 팀 구해. 우리 팀을 구해. 따세. Nice. 자, 또. 자, 총 장전해주고.
일단
쉣. 불 맞는 중. 불 맞고 있어, 지금.
저 빨랑 벗어나야 돼요, 빨랑.
따세, 따세, 따세. 오, 좋아요.
아, 저거 씨.
오케이.
아, 죽여야 되는데.
Nice.
아, 진짜.
우리 고인물 죽겠다.
잠깐만요.
Bro, you talking sounds like a fucking YouTube video in the background.
뭐야.
하하.
뭐, 어떻게 해달라고? 백그라운드?
아무래도
백그라운드를 좀 해달라는 것 같은데? 뭐야? Nice, 좋아요.
아무래도 이거 좀 조용하게 하다 보니까 그 애들이랑 그러니까 음성 채팅을 그냥 한국어로 하는 게 그냥 별론가 봐요, 이제는.
네네. 아, 그래요?
예.
쉣! 불 맞는 중.
조심하고요. Trapper, trapper. 이 짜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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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스가 어디?
오케이. 금방 죽네.
어, 잘 못 잡는 대신에 금방 죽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끝났어. 끝났어. 다 끝났어.
마지막인가 보네.
아, 마지막은 아니야.
또 보스전?
아, 얘들. 보스전은 아니에요.
한번 미션! 오케이. Good! 좋아요.
이 안에 있음. 짜스가.
그쪽으로, 그쪽으로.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뭐 먹으러 가는 거예요? 아이! 아, 쟤.
이거 불 지르고 갔어.
얘,
아, 쉣.
얘 좀 이상한데?
누구요, 누구?
저 녀석,
주황색? 메뉴에 있는 친구?
예.
저거 NPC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NPC 아니야.
사람임?
NPC처럼 행동하지만 NPC는 아니야.
아, 오케이. 뚝배기. 뭐야, 저 친구 도망간다. 이단 새끼 어디 도망가는 거야?
응, 그 전에 있는 게 좋고, 못 잡으면 어쩔 수 없지 뭐.
찢어버렸고.
잡았다.
오케이, nice.
아, 제가 다, 내가 먹을 걸 다 먹어버려가지고, 내 탄약도 없고,
<laughs> 아, 쫑알이 없어요, 쫑알이.
탄약도 없고, 지금 피도 제가 혼자 다 먹어버렸어.
네. 아, 진짜 인성 개박살 났네.
아, 몰라서 그래, 몰라서. 나중에 이 게임 좀 알다 보면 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뭐 세게 맞았어.
저거,
뚝배기. 왜요? 뭐 잡아야 돼?
Medication 저거 하면은 힐링 받았어, 힐링.
네. 오케이.
아이, 너 그만 좀 먹어. 니가 다 먹고 있잖아.
<laughs> 그만 좀 먹어, 셰.
아이, 다 먹고 있네, 이 녀석이.
<laughs> 뭐, 여기로 가야 되나? 오케이, 간중.
이쪽, 이쪽으로, 이쪽.
오케이, I'm coming.
잠깐만. 이 수류탄, 폭탄병, 폭탄병. 아, 죽었구나.
오케이. Come this way.
뭐야?
간중, 오, 뭐야.
어? 저격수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조심하고, 아, 잠깐만.
컷. 컷. 간중. 뭐야.
예.
쉴드가 한 번에 깨졌어. 뚝배기. 뭐야. Nice.
아니면은, 방금 전에 좀 약간 그래도 이 게임 좀 해본 사람 있거든요?
네네. 네.
그 사람이 딴 사람 한 명 껴서 한대요.
오.
그래가지고 같이 껴서 할 수 있으면 할까 싶었는데, 그냥 저도 랩 1로 해가지고 다시 하고 있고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실례될까봐 말을 안 했는데,
네네. 아, 네네.
뭐 혹시 뭐 저도 랩 30으로 갈아 끼우고 오면은 같이 하실래요?
근데 제가 쪼렙이잖아. 그게 막 개뚜루 맞는 거 아니야?
아니, 같이는 할 수 있어.
어.
두드려 맞는 거는 아마 두드려 맞겠지.
응.
예.
오케이.
뭐 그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 그런 선택지가 있다고요. 저 원래는 그냥 하려고 했었는데 제 노랑이를 보니까
아, 네네. 네.
<laughs>
조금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어.
아, 트롤이 있어가지고.
노랑이가 조금 거시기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맞나 싶었어요.
뭐야. 나 뭐 해줘야 돼? 나 뭐 해주면 돼?
에?
전 뭐 해주면 돼?
뭘.
제 역할이 뭐야?
그냥 탱커.
탱커? 그냥 앞에서 그냥 깝치면 됨?
탱커인데 그냥 몸살이인 탱커?
아, 몸살이는 탱커.
아, 몸 좀 사리는 탱커.
아.
왜냐면은 이게 같이 있어야 이 강인함이 채워지거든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좀 모여서 다니는 탱커?
나이스 컷.
혼자 어그로 딴 데 안 세고.
컷! 아, 총알 너무 막 쓰면 안 되는구나. 한 발 남았네?
아, 예, 총알 여기 부족해요, 많이. 이 게임이 원래 총알이 좀 부족해.
아, 원래 그런 게임이구나. 오, 저격이야.
어, 저기
쉣. 큰일 날 뻔.
어디야? 있다. 앞에 있다.
자, 애들 개패는 중.
야, 접근 좀 해야 되는데.
자, 2단 뚝배기.
너무 아닌데?
오, 쉣. 자, 돌진!
아이씨, 안 된다.
나이스. 어, 개 아파.
저 뒤로 약간 나왔어요.
네. 어, 뭐야, 불 뭐야. 좋아요. 저 도망간다. 총들고 도망가. 어, 뭐야. 아, 누가 불, 으악!
저거 어차피 적군이야, 적군.
오케이. 뚝배기. 아주 나이스하죠.
예?
어, 저격 뭐야. 대놓고 저격하네?
아이, 여기 있다.
야, 마스터이 닮았어.
아이, 이걸 잡히니?
뭐야.
코앞에 있었는데?
오케이. 어?
응?
어, 펑. 나 no bullet.
왜요?
No bullet.
아, 아예 없어요, 그냥?
빵.
잠깐만.
오케이, 그거.
이런, 나 마지막 건 내가 먹어버렸는데.
아, 괜춘이요, 괜춘.
여기 보스전.
아, 보스전이에요?
이제 보스전, 보스전.
조졌다. 총알 어디서 주워?
이거, 암호, 암호.
총알, 총알, 총알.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 간중. 줍줍.
그래서 샷건 조심하시고.
네.
샷건 쏘니까.
무빙. 뚝배기. 오, good. 지금이야.
에너지 shield 봐. 에너지 shield 부셔버리고. Good, good, good. 지금이야.
그래서 근접 좀 꽤 아파요. 네.
오케이. 지금 뚝배기. 빨리 dealing, dealing, dealing.
여기 타임.
Shotgun. 상대 shotgun 쏨.
어디야, 이게?
다 잡았음, 다 잡았음.
잠만요.
오, good.
잡았다.
자, deal, deal, deal.
Sniper. Sniper 잡았어요.
아, 까비. 오케이. Moving.
이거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은 뒤로 확 붙어요.
네. 오케이.
이 녀석이 근접 공격은
다 잡았음. 컷.
또 있다, 또 있다.
아, 보스가 이놈이 아니구나.
아, 이놈 맞아. 보스 이놈 맞아.
컷. 뭐, 누가 또 폭탄 건드렸어.
제가 했어요.
오케이.
어차피 다 끝났거든.
아, 끝난 거예요, 이제?
예. 끝난 거요.
Easy. 그래.
2단계? 그러면?
네.
바로 2단계.
오, 뭐야, 뭐야, 뭐야.
레이저, 그리고 근접 저 마울러 저거 안 된다.
잡았고.
저거 뚝배기 뚫는 걸로.
Nice. 넘어뜨려버림. 개 상남자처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뭐야, 안 죽었는데, 아직?
아직 안 죽었어요.
잡아, 잡아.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찢어버림.
잡았어.
뚝배기.
실사 안 맞는 사람?
좋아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배터리가? 그렇게.
배터리요? 뭐 해야 돼요?
얘가 들고 간 배터리를 저기 위에 수송을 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한 개만 있을 리가 없는데 여기? 아닌가? 잡혔다.
오.
저.
으악, 살려줘. 으악! 으악, 나 죽어.
보안 중이야, 공안 중.
으악!
잠깐만. 수류탄.
으악! 무친, 살려주세요.
수류탄 갔어요. 수류탄 갔어요. 지금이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nice. 체력이 4칸이 돼버렸어.
에, 그 살아나면 그렇게 돼. 죽었다가 살아나면.
개이득인데? 오히려 좋아.
자, 다음엔 여기.
따세, 뚝배기.
죽었어.
자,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하나 찾았고.
오케이. 여기 없고, 없고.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아.
있다.
맞네, 있네.
찾았다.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4개 다 있었구만.
자, 겁나 뛰어가는 중.
오케이.
뭐야, 뭐야. 아, 이거 잡으면서 가야 돼?
총 맞으면은
아, 쉣. 네.
조심하세요, 저거.
오케이.
Trapper, trapper. 아, 나 진짜 나한테 쏘고 있었네.
자, 빈집 털이 안 되네.
보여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오케이.
네.
가는 중.
아, 이 한 놈한테 몇 번을 맞는 거야?
뭐해, 이 새끼야. 자, 일어나시고.
네. 자,
아, 던질 수가 있나 보네.
던질 수 있.
던져서 배달하네.
근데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 그냥 선택하면 돼.
으흠.
하던가 안 하던가.
으흠.
선택하시면 돼요.
뚝배기. 따세.
아, 왜 안 집어져? 집어졌다.
버그. 자, 꽂아 넣어, 꽂아 넣어. 나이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얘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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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빨빨빨빨빨. 오케이. 탈출 지점 도착하기. 오, 좋아요.
어디 임마, 어?
자, 뚝배기. 나이스. 뭐야, 나 빼고 갔어?
자, 뒤로 갑시다.
오케이.
예?
으악! 살려줘! 으악! 때레덴, 때레덴. 오케이, 오케이. 약간 과하게는 못 바꾸나봐요, 커스터마이징을.
뭐, 엄청 과하게는 못 바꾼 것 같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캐릭터 간지나 보인다.
목소리는, 근데 나중에, 그, 뭐야, 목소리는 절대 못 바꾸니까.
네. 네. 아, 목소리를 못 바꾸고.
예, 목소리 지 마음에 드는 걸로. 예, 마음에 드는 걸요.
오케이. 오드아이는 못 참지. 오드아이 해줘야 되고, 무조건.
오드아이.
어머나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그렇구만.
해바라기님 안녕하세요. 네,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뭘로 하지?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라이징 스타. 밤하늘의 별. 빠박이? 빠박이. 안 그러면 빠박이 될 것 같은 짧은 머리.
아,
원형 탈모. 원형 탈모도 나쁘지 않은데? 원형 탈모. 그 다음에 야쿠자.
뭐, 원래 오그린이 좀 탈모가 많지.
아, 탈모.
아, 약간 대머리에 그게 많긴 해.
아, 탈모로 가야 되나? 안 그러면은,
근데 안 봐야 돼.
약간, Oh shit, 놀부가 돼버렸어.
하하. 뭘 어쩌다가 놀부가 돼버리네.
그러게요. 뭐야.
<laughs>
산타클로스 한번 해볼까? 뭐야, 이 쪽발이 같은. <laughs> 쪽발이 수염 나쁘지 않고. 약간 잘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야겠어요.
음.
뭐야?
구글이 그 되나?
왜 수염 색깔을 바꿨는데 머리카락 색깔도 같이 바뀌지? 역시 머리카락은
아마 설 색깔. 예.
수염인가? 노란색. 어? 금태양? 금태양 해야겠다. 금태양 나쁘지 않고. 얼굴 타투. 와꾸 타투. 타투. 타투 무조건 있어야 돼요. 오, shit. 원래 커스터마이징 되는 게임은 커스터마이징이 제일 중요함. 게임 플레이하는 것보다 제일 중요함.
하하.
오, 존나 있어 보인다. 금태양 느낌 존나 나는데? 전신 타투.
금태양이에요 그거? <laughs> 엄청나네.
네네. 오케이, 섹시한데?
어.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여자였으면 존나 분명 무조건 반했음.
진짜요?
네, 바로 결혼함. 오, shit.
좀 보는 눈이 다른갑네.
약간 군인 느낌도 나는데? <laughs> 네?
군인은 맞지. 어.
요렇게 할까?
아 그리고 얘 특징이 있는 게 캐릭터가 그냥 얘 종족 자체가 멍청해요.
네.
그 특징이.
멍청?
어.
원래 그게 간지예요. 그게 단순 무식한 게 존나 멋있는 거야.
예. 아 그런 특징이 있다고요.
네.
그래서
<laughs> 설마 대화를 존나 어눌하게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눌하게 하진 않는데.
오케이. 흉터. 흉터 있어야 돼. 흉터. 흉터 색상 왜 이래? 왜 이렇게 연하지? 흉터. 화상 말고 약간 칼빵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칼빵. 오, 좋다. 아, 이러면 너무 못생기지. 금태양인데 너무 못생기면 안 돼. 바람 존나 필 것 같이 생겨야 돼. 아, 화상이 많구나. 흉터에. 좋아. 칼빵. 자연스럽게 넣고. 높이. 장신. 좋아요. 금태양. 색상을 가장 까맣게 했는데, 어씨.
음.
이게 끝인가 보네. 계속하기. 뭐 아직도 해야 돼?
네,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경호와
Strange life. If you want to win, Not sure. If you want to win, you send for the biggest, meanest, and angriest you.
불안다.
Strange life. Not part of the Astra Military. If you want to win, You send for the biggest, meanest, and angriest you've got.
음.
Strange life. Not part of the Astra
경호원이 더 간지나는 것 같다. 경호원 해주고.
영원?
성고 뭐야? 나의 죄를 얘기하는 건가?
예, 그러니까 여기 얘들이 죄수거든요, 설정상.
쉣. 네. 네네.
그러니까 형벌 부대를 데려다가 죽으면 죽고 말면 말고 하고 던져놓는 그런 설정이라.
그럼 빨간색 해야겠다.
어,
금태양은 좀 빨간 옷이 어울리거든요.
어.
반항이네? 반항했다 치지 뭐. 내 이름
음,
섹시 금태양.
반항이다.
한글 안 쳐진다. Fuck.
한글 안 쳐요, 한글 안 쳐요. 영어 띄어쓰기 안 되고 영어 무조건 영어.
아, 섹시 금태양 하고 싶었는데 그냥 큐브파파 합시다. 어쩔 수 없네.
I'm Rising the Sun 그런 걸로 해도 되고
큐브파파. 아, 와이 <laughs> 썸 남봉꾼 Master of Sexy 큐브파파.
Rising the Sun 같은 거.
오케이, go. 프롤로그 플레이. 강제네. 프롤로그가.
아,
프롤로그 하는 거랑 취소가 있어요. 그냥 강제로 프롤로그 보라는 소리네. 모든 것이.
뭐 처음만 봐야지. 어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